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복지 현장에서 어르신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돕고 있는 사회복지사 김민서라고 합니다. 매일 아침 복지관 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있어요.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신 좋은 혜택들을 하나라도 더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거든요. 혹시 여러분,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나요? 놀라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같은 기초연금을 받으면서도 어떤 분들은 한 달에 백만 원 넘는 혜택을 누리고 계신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이야기냐고요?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이건 진짜 현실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만난 박영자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올해 칠십삼 세이신 분인데 처음 복지관에 오셨을 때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선생님, 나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셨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실까요? 매달 구십팔만 원을 안정적으로 받으시면서 여유 있게 사시고 계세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바로 숨겨진 혜택들을 찾아서 신청하신 거예요. 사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 좋은 게 있으면 왜 아무도 안 알려줬어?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우리나라엔 어르신들을 위한 보물 같은 혜택들이 가득한데 왜 이렇게 숨겨져 있을까요? 그건 우리나라 복지 시스템의 특징 때문이에요. 신청주의라고 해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신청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끝까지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부터 딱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앞으로 올리는 어르신들 혜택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녀분들도 부모님 몰래 눌러두시면 나중에 좋은 아들, 딸 소리 들으실 거예요. 지금 안 누르시면 나중에 영상 끝나고 까먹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수백 명의 어르신들, 처음엔 다들 비슷하게 말씀하세요. 나 같은 사람이 뭘 더 받겠어? 기초연금이면 충분하지. 하지만 그건 정말 큰 오산이에요. 우리나라 정부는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제도를 만들어 놨거든요. 문제는 이런 좋은 제도들이 각각 다른 기관에서 관리되다 보니까 한 번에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생계급여는 주민센터에서, 주거급여는 또 다른 부서에서, 의료급여는 건강보험공단에서 관리해요. 이렇게 흩어져 있으니까 어르신들이 어디서 뭘 신청해야 할지 모르는 거죠. 게다가 각 기관마다 필요한 서류도 다르고 신청 방법도 달라요. 그러니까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건 이런 혜택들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되시는 분들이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저희 복지관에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열 명 중 여덟 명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하나도 신청 안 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모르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제가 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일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똑같은 상황에 계신 어르신들인데 어떤 분은 여러 가지 혜택을 받으면서 여유롭게 사시고 어떤 분은 기초연금만 받으면서 힘들게 사세요. 이 차이가 뭘까요? 바로 정보의 차이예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여기서 댓글로 하나 물어볼게요. 혹시 어르신들 중에서 기초연금 말고 다른 혜택 받고 계신 분 계세요? 댓글에 나는 이것도 받고 있어라고 써주시면 제가 다른 어르신들께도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어떤 혜택이 가장 궁금하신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쌓은 모든 노하우와 경험을 총동원해서 어르신들이 놓치기 쉬운 숨겨진 혜택들을 샅샅이 찾아냈거든요. 그리고 그걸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정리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어떤 혜택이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신청하는지, 무슨 서류가 필요한지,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는지, 심지어 신청할 때 주의해야 할 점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릴 거예요. 마치 제가 여러분 옆에서 직접 도와드리는 것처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런데 이런 정보는 정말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시는 분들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돼요. 같은 동네에 사시는 분들인데도 어떤 분은 한 달에 백만 원씩 받으시고 어떤 분은 삼십만 원밖에 못 받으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정보의 차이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혜택들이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라는 거예요. 부끄러워하실 필요도 없고 눈치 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이 평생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세금도 내고 사회에 기여하신 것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받으시면 돼요. 댓글에 민서 선생님 끝까지 따라갈게요 라고 써주시면 제가 마음 표시 꾹 눌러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공짜니까 부담 없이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왜 이렇게 좋은 혜택들이 어르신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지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 문제를 이해하시면 왜 지금까지 놓치셨는지도 알 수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명확해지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정보가 너무 흩어져 있다는 거예요. 전기요금 할인은 한국전력공사에서, 통신비 할인은 각 통신사에서, 노인 일자리는 주민센터에서, 의료비 지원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담당해요. 이렇게 각각 다른 곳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한 번에 알기가 정말 어려워요. 심지어 주민센터 직원분들도 모든 혜택을 다 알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지난달에 만난 김철수 할아버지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칠십팔 세이신 분인데 무릎이 아파서 병원을 자주 다니세요. 그런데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몰라서 매달 이십만 원씩 병원비를 내고 계셨어요. 제가 알려드려서 신청하니까 지금은 월 팔만 원 절약하고 계세요. 일 년이면 거의 백만 원이나 되는 돈이죠. 두 번째는 신청 과정이 너무 번거롭다는 거예요. 서류 준비하고 이곳저곳 방문하고 전화하고. 어르신들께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만 신청하면 매달 자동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처음만 조금 힘들지 그 다음부터는 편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어르신들 중에 절반 이상이 복잡해서 안 했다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생각보다 간단해요. 요즘은 주민센터 직원분들도 친절하게 다 도와주시거든요. 세 번째는 정부의 소극적인 홍보 때문이에요. 이 부분은 좀 민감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상상해 보세요. 전국 육백만 기초연금 수급자분들이 모두 추가로 월 칠십만 원씩 더 받으면 일 년에 오십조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해져요. 정부 입장에서는 예산 부담 때문에 너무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어려운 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혜택들이 있어도 조용히 운영되는 경우가 많아요. 알아서 찾아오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식이죠. 하지만 이건 어르신들의 당연한 권리예요. 평생 세금 내고 사회에 기여하신 분들이 받아야 할 혜택이거든요. 마지막으로는 인터넷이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의 정보 접근 어려움이에요.
요즘은 모든 정보가 인터넷에 있잖아요. 복지로 홈페이지 같은 곳에 가면 혜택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하지만 어르신들이 그런 사이트를 찾아가서 필요한 정보를 찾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젊은 사람들도 복지로 사이트 들어가면 복잡해서 어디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어르신들은 얼마나 어려우시겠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오늘 이 모든 걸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하나씩 공개해 드릴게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에 더해서 월 칠십만 원 이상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메모 준비하세요. 가장 먼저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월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제도예요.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공원 청소나 어린이집 도우미, 경로당 활동 지원, 학교 급식 도우미, 도서관 정리 같은 일들이에요. 주 삼십 시간 정도 활동하시면 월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공원 청소는 아침에 한 시간 반 정도 쓰레기 줍고 화단 정리하는 정도예요. 어린이집 도우미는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거나 급식 시간에 도와주는 일이고요. 몸이 많이 힘든 분들은 도서관에서 책 정리하는 일도 있어요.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 가셔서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려요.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면 결과가 나와요. 다음은 전기요금 할인이에요. 이건 월 최대 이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어요. 기초연금 수급자는 여름과 겨울철에 전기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거든요. 에어컨이나 난방기 많이 쓰실 때 요금이 확 줄어들어요. 특히 요즘 같은 더위에는 에어컨 틀어도 전기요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한국전력공사 콜센터 일이삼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돼요. 기초연금 받는다고 말씀하시면 바로 적용해 드려요. 전화하시면 안녕하세요. 기초연금 받는 칠십 세인데 전기요금 할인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통신비 할인도 정말 큰 도움이 돼요. 휴대폰, 인터넷, 집전화 요금을 월 삼만 오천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어디든 상관없어요. 통신사 대리점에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 들고 가시거나 일오이삼 번으로 전화하시면 신청할 수 있어요. 여기서 깜짝 비밀 하나 더. 혹시 집에 인터넷 쓰지 않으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휴대폰만 써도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요즘 어르신들도 카카오톡이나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 데이터 요금 부담 없이 마음껏 쓰실 수 있어요. 교통비도 빼놓을 수 없죠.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 시내버스, 마을버스를 무료나 할인받아서 이용할 수 있어요. 서울, 부산 같은 주요 도시에서는 경로우대 교통카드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한 달에 오만 원 정도는 절약하실 수 있어요. 특히 병원 다니시거나 시장 보러 다니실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택시비 걱정 없이 어디든 다니실 수 있거든요. 주민센터에서 신분증 가져가시면 경로우대 교통카드 바로 만들어 드려요. 의료비 지원도 정말 중요해요. 건강보험료 경감이나 병원 본인 부담금 할인 같은 걸로 월 팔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특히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죠. 당뇨나 고혈압 같은 질환으로 정기적으로 병원 다니시는 분들 꼭 신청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 일공공공으로 전화하시거나 병원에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 가져가시면 돼요. 병원에서 기초연금 받는데 의료비 할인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려요. 문화생활 바우처도 놓치지 마세요. 영화나 공연, 박물관 같은 곳을 즐길 수 있는 바우처를 월 삼만 원씩 지자체에서 제공해요. 지역 문화센터에서 영화 티켓 두 장을 공짜로 받을 수도 있어요. 손주들과 함께 영화 보러 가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문화 바우처 문의하시면 돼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떤 곳은 온천이나 찜질방 이용권도 줘요. 생활지원 바우처는 정말 실용적이에요. 마트나 약국에서 생필품 살 때 쓸 수 있는 지원금이 월 이십만 원까지 나와요. 지역마다 금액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실생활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쌀이나 기름, 휴지 같은 생필품부터 영양제까지 다 살 수 있어요. 주민센터에서 기초연금 생활지원 바우처 신청하시면 돼요. 보통 신청하고 일주일 정도면 카드나 바우처를 받을 수 있어요. 이 모든 혜택을 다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에 추가 혜택 칠십만 원을 더하면 월 백사만 원이에요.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이 넘는 혜택이에요. 십 년이면 일억 원 가까이 되죠. 이 돈으로 여행도 가시고 손주들 용돈도 주시고 삶이 훨씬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실제 사례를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인천에 사시는 박영희 할머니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만 받으시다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신청하셔서 지금은 총 백오만 오천 원의 혜택을 받고 계세요. 노인 일자리로 삼십만 원, 전기요금 할인으로 이만 원, 통신비 지원 삼만 오천 원, 교통비 무료로 오만 원, 의료비 지원 팔만 원, 문화 바우처 삼만 원, 생활지원 바우처 이십만 원까지 모든 걸 다 받고 계시거든요. 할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제야 사는 맛을 알겠어요.
손주들한테 용돈도 주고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정말 행복해요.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제가 이 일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대구에 사시는 최만수 할아버지도 비슷한 혜택으로 월 백이만 원을 받으시면서 손주들 학원비까지 지원하고 계세요. 정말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젊었을 때 고생한 보람이 있다고 하시면서요. 그럼 이 혜택들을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간단한 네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주민센터에 한 번만 가보세요. 상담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다 확인할 수 있어요. 둘째, 인터넷 할 줄 아시는 분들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혜택을 검색해 보세요. 셋째, 전기요금이나 통신비 같은 건 각 기관에 직접 전화하시거나 방문하시면 돼요. 넷째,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젊은 사람들이 하면 훨씬 빠르거든요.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한번 신청해 놓으면 매달 자동으로 적용되는 혜택들이 대부분이에요. 처음만 조금 번거로워도 한번 해놓으면 평생 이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귀찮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기초연금 외에 월 칠십만 원 넘는 혜택을 받는 비법을 다 알려드렸죠. 정말 놀라우시죠? 제가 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일하면서 깨달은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께 공개한 거예요. 이건 여러분이 젊을 때 열심히 일하며 나라를 위해 세금 낸 당연한 보상이에요. 부끄러워하실 필요도 없고 눈치 보실 필요도 없어요. 당당히 받으셔야죠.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게 뭔지 아세요? 똑같은 조건에 계신 어르신들인데 어떤 분은 이런 혜택들을 다 받아서 여유롭게 사시고 어떤 분은 기초연금만 받으면서 힘들게 사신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뭐냐면 바로 정보의 차이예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은 아시잖아요. 그럼 행동으로 옮기셔야 해요. 아는 것만으로는 소용없어요. 실제로 신청해야 통장에 돈이 들어온답니다. 제발 미루지 마세요. 나이 드시면서 아, 그때 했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만큼 서운한 게 없거든요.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 분 계시죠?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진짜 나도 해당되나? 그런 걱정 전혀 하지 마세요. 기초연금 받고 계시면 대부분 해당돼요. 그리고 설령 안 되더라도 신청해서 손해볼 건 하나도 없어요. 안 된다고 하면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돌아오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상담한 어르신들 중에 처음에는 에이, 나 같은 사람이 뭘 받겠어 하시던 분들이 신청하고 나서는 어떻게 바뀌셨는지 아세요? 정말 밝아지세요.
표정부터가 달라져요. 경제적 여유가 생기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손주들한테도 용돈 주시고 친구들과 여행도 가시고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특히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은 정말 추천해드려요. 단순히 돈만 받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만나면서 사회활동도 하시고 보람도 느끼시거든요. 집에만 계시지 말고 나가서 활동해 보세요. 건강에도 좋고 정신적으로도 훨씬 활기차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혜택들 받으시면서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있어요. 자녀분들한테 부담 안 주시면서도 당당하게 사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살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부모님이 이런 혜택들 잘 받아서 여유 있게 사시면 자녀들도 마음이 편해져요. 서로 윈윈인 거죠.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가장 쉬운 전기요금 할인부터 신청해 보세요. 한국전력 일이삼 번에 전화해서 기초연금 받는데 전기요금 할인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삼 분이면 끝나요. 둘째, 통신비 할인도 바로 할 수 있어요. 지금 쓰고 계신 통신사에 전화하시거나 대리점에 가서 기초연금 수급자 할인 신청하시면 돼요. 이것도 금방 끝나요. 셋째, 내일이라도 주민센터에 한번 가보세요. 거기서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이랑 다른 혜택들도 한 번에 상담받을 수 있어요. 혼자 가기 어려우시면 가족분이랑 같이 가셔도 돼요. 넷째, 병원 다니실 때 의료비 할인되는지 물어보세요. 기초연금 받는다고 말씀하시면 할인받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드릴게요. 이런 혜택들이 언제까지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정부 정책이 바뀔 수도 있고 예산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기회예요. 미루지 마시고 빨리 신청하세요. 특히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은 자리가 한정되어 있어요. 먼저 신청하는 분들부터 선발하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신청하셔야 해요. 내년에 하지 말고 이번 달에 하세요. 그리고 혹시 신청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어려운 게 있으시면 포기하지 마세요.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려요. 요즘은 공무원분들도 어르신들 도와드리는 걸 좋아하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혼자 아는 건 너무 아까워요. 주변에 기초연금 받으시는 어르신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같은 동네에 사시는 분들, 경로당에서 만나는 친구분들 다 알려주세요. 함께 잘 사는 게 진짜 행복한 거잖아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어르신들에게 도움되는 좋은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저는 정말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보는 게 가장 기뻐요. 댓글에 혜택 신청해 볼게요 라고 남겨주시면 저도 정말 힘이 나요. 그리고 실제로 신청하시고 나서 신청했어요. 혜택 받았어요. 이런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른 어르신들도 용기를 내실 거예요. 혹시 신청하시다가 어려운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릴게요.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하나라도 더 받으시길 정말 바라거든요. 자녀분들도 부모님을 위해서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부모님께 이 영상 보여드리세요. 나중에 효자, 효녀 소리 들으실 거예요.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시면 자녀분들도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여러분, 진짜 지금이 기회예요. 이 혜택들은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어요. 정부에서 알아서 찾아와서 주지 않거든요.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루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나씩 신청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혜택들을 받는 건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예요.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죄송해할 필요도 없어요. 평생 열심히 사시면서 나라에 기여하신 분들이 받아야 할 당연한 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당당하게 받으시고 그 돈으로 행복하게 사세요. 맛있는 것도 드시고 여행도 가시고 손주들 용돈도 주시고 정말 여유롭게 사세요. 그게 제가 가장 바라는 거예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에도 어르신들에게 도움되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